아니 그럼 저 나머지 전기수들은 어찌 되었나?
아, 이제 자유를 얻었으니 전보다 더 신명나게 전국 팔도를 떠돌지 않겠는가?
아이고 주인 양반, 그럼 우리도 저 큰 판을 펼쳐야겠네.
아, 그럼 이 나라에서 제일로 큰 판을 펼칠 거야.
아 그래, 내 이 나라에서 제일 열심히 할 테니까 알지 온도?
아우, 알았네.
최고야.
날 다시 살게 한 그 이야기가 밤새 울려 퍼지는 세상, 나 이제 전국을 매설판 삼아 그 이야기 전하고 싶어.
아이고 그거 다 타버렸네. 그냥 버리지 그래.
안 돼요. 자, 보세요. 앞은 좀 괜찮죠?
아이고,
그래서 다 타버린 뒷얘기들을 제가 한번 써보려고요.
아이고, 야, 아이고, 그럼 저 저번에 받은 그 좋은 붓으로다가 <laughs> 열심히 한번 써보시게.
네.
아이고야.
소설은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증거. 그 변화를 소설로 기록하고 싶어. 그들이 만만히 보았던, 그들이 전시했던 소설, 나 그 소설을 쓸 거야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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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양반 나으리. 아니 그 고초를 겪었으면서도 이야기 없는 걸 계속할 참인가?
아이, 그럼 나 같은 놈들이 더 이상 있지 않으면 이 세상은 언젠가 또 금령을 내릴 것 아닌가?
아이고, 예, 전기수 나으리. 아 그래, 그럼 저 앞으로 어떤 걸 읽을 참인가?
아이, 글쎄, 이 저작거리에 우리네 사는 이야기도 좋고 이 양반님네들 문란한 사생활 이야기도 좋고.
아 그래서 앞으로 끝도 없이 읽어야겠다. 이렇게 만날 사람들이 무궁무진하니까 그냥 할 이야기도 아주 그냥 막 무궁무진하고 그럴 거야? <laughs> 아이고.
세상에 펼쳐진 여러 이야기, 인생의 사연 속에 다양한 이야기 숨어 있어. 앞으로 내가 읽을 책은 바로 세상에 없는 책. 이 다음에 만날 사람들이 내게 한 권의 책이 되어주겠지. 살아가며 만나게 될 사람들이 내게 또 한 권의 책이 되겠지. 이 다음에 만날 사람들이 내게 한 권의 책이 되어주겠지. 살아가며 만나게 될 사람들이 내게 또 한 권의 책이 되겠지. 내게 또 한 권의 책이 되겠지.